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 당신을 향한 사랑의 절정.
첫 번째, 세족식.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섬김의 본을 보이심.
서연아, 예수님이 제자들 발을 직접 씻어주셨잖아. 그건 하인이 하는 일인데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
그게 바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거야. 예수님은 제자들도 서로를 겸손하게 섬기라는 걸 가르쳐 주신 거지. 세상에서 가장 높은 분이 가장 낮은 일을 하신 거야.
베드로는 왜 예수님이 자기 발을 씻어주려는 걸 막았을까? 싫어서 그랬나?
베드로는 예수님이 너무 높고 위대하신 분이라 감히 발을 씻기게 할 수 없다고 생각한 거야. 하지만 예수님은 발을 씻기지 않으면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씀하시며 순종의 중요성을 가르치셨어.
발을 씻는 게 왜 예수님과 상관이 있다는 거야? 발 씻는 건 그냥 더러운 거 닦는 거잖아.
여기서 발을 씻는 건 몸을 깨끗이 하는 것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죄를 깨끗하게 하는 의미도 있어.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죄를 회개하고 깨끗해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지.
그럼 우리도 서로 발을 씻어줘야 해? 학교에서 친구 발을 씻겨주면 좀 이상할 것 같은데.
하, 꼭 진짜 발을 씻으라는 말은 아니야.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로를 낮아지고 섬기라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야. 친구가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도와주고 힘들 때 위로해주는 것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봉사하라는 뜻이야.
두 번째, 최후의 만찬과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심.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밥을 먹으면서 떡이랑 포도주를 가지고 이것은 내 몸이요, 내 피다라고 말씀하셨잖아. 그게 무슨 뜻이야?
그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실 희생을 상징하는 거야. 떡은 찢기실 예수님의 몸을, 포도주는 흘리실 예수님의 피를 의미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려고 자신을 전부 내어주신 사랑을 기억하라는 거지.
예수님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잖아. 왜 이걸 새 계명이라고 해? 사랑하라는 건 원래도 있었던 계명 아니야.
맞아, 사랑은 원래도 중요한 계명이었어. 하지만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어. 이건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하고 아낌없이 주는 사랑을 하라는 거야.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가장 깊은 차원의 사랑을 말하는 거지.
그럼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님 제자인 줄 안다는 거야?
응. 예수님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하셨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뜻이야. 사랑은 가장 강력한 증거가 돼.
제자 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제자들이 다 놀랐잖아.
유다만 그런 나쁜 마음을 먹은 거야?
유다는 마귀에게 속아 예수님을 배신할 마음을 먹었어. 하지만 다른 제자들도 사실 다 연약한 사람들이었어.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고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이 잡히실 때 다 도망치기도 했지. 예수님은 인간의 연약함과 죄성을 다 아셨지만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
세 번째, 성령님에 대한 가르침. 보혜사 성령님이 오실 것을 약속하심.
예수님이 곧 떠나실 거라고 하면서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 했잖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의 보혜사가 뭐야? 보혜사는 돕는 분, 위로하는 분, 변호사라는 뜻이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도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제자들이 외롭지 않게 항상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이라는 약속이야. 마치 예수님 대신 우리 곁에 계시는 선생님 같지.
왜 예수님은 꼭 떠나셔야만 성령님이 오실 수 있는 거야? 같이 계시면 더 좋잖아.
예수님이 직접 계실 때는 한 곳에만 계실 수 있었지만 성령님은 모든 믿는 자들 안에 동시에 임하실 수 있어. 그래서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님이 오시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더 넓게 역사하시기 위함이야.
성령님이 오시면 뭘 하시는 건데? 내가 성령님을 느낄 수 있어.
성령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죄를 깨닫게 도와주셔. 우리가 힘들 때 위로해 주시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힘도 주셔. 우리가 기도할 때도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내가 죄를 안 지을 수 있어.
성령님은 우리가 죄를 짓고 싶을 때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죄를 이길 힘을 주셔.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돕고 인도하시는 분이야. 그래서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라고도 불러.
네 번째, 참 포도나무 비유. 예수님과의 연합의 중요성을 강조.
예수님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셨잖아. 포도나무는 알겠는데 왜 갑자기 포도나무 비유를 드셨을까?
이 비유는 예수님과 우리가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신 거야. 포도나무 가지가 몸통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듯이 우리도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영적인 생명을 얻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뜻이야.
그럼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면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라고 하셨어. 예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 영적인 생명을 잃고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게 된다는 무서운 경고야. 결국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예수님께 계속 붙어 있을 수 있어? 접착제로 붙여야 하나?
하하, 마음으로 붙어 있는 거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순종하는 거야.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살아가는 게 바로 예수님께 붙어 있는 방법이야. 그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하셨어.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하셨잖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게 무슨 뜻이야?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 안전하게 머물라는 뜻이야. 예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사랑 안에 계속 머물 수 있어. 이 사랑은 우리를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 힘이 돼.
다섯 번째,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 제자들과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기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긴 기도를 하셨잖아. 요한복음 십칠 장은 누구한테 기도하신 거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신 거야. 이 기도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앞으로 믿게 될 모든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드린 기도였어. 마치 대제사장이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듯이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신 거야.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신 게 뭐였어?
크게 두 가지를 중요하게 기도하셨어. 첫째는 제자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거룩해지고 보호받도록 기도하셨고, 둘째는 제자들이 하나가 되도록 기도하셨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라고 기도하셨지.
왜 하나가 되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기도하신 거야? 서로 싸우지 말라는 건가?
응, 단순히 싸우지 말라는 것 이상이야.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믿는 사람들끼리도 완전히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야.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연합할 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다고 하셨어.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큰 증거가 되는 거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셨다는 게 정말 놀라워. 그럼 우리가 힘들어할 때도 예수님이 지금도 기도해 주고 계신 거야?
맞아. 예수님은 지금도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주고 계셔. 우리가 약할 때 힘을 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보호해달라고 기도해주시는 분이야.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지. 오늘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과 기도를 배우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하시고 떠나시면서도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다는 걸 알겠어. 성령님도 보내주시고 우리가 하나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정말 감사해.
그래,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사역과 수난, 부활에 대해 하브루타로 성경 공부하자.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마세요.